다리를 글로 올려야겠어? 어이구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. 수연이 팔 힘이 많이 늘었어요. 어구구구. <laughs> 수연아, 안 힘들어? 우와. 고추를 먹어서 어떻게 됐어? 아이, 매워. 거북이가 어떻게 됐어? 고추 먹어서? 아이, 매워. 아이, 매워. 혀를 막 매워요. 수연, 낮잠 잘 시간이잖아. 응? 이게 뭐야? 오리네, 오리. 응. 호랑이도 있네. 응, 오리. 토끼마을에 거북이 똑같이 갔어요. 아이, 맛없어. 아이, 매워. 고추는 매워, 그치? 수연아, 아빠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? 아닌가? 옆집 소리인가? 그런가 보다. 옆집인가 보다.